이번에 촛불 시위에 대해서 두 가지 주장이 있습니다. 한쪽에서는 말하자면 촛불 측을 지지하는, 그래서 민주주의의 활성화된 모습이다. 또는 대통령의, 대통령님께서는 인정을 안 하시겠습니다마는 대통령이 잘못한 민주주의를 우리가 회복시키는 것이다. 이제 이런 주장을 하죠. 또 다른 한편에서는 무슨 소리냐. 촛불 시위는 광우병 시위의 연장선일 뿐이다. 말하자면 허공에 뜬 의혹과 루머에 추동된 것일 뿐이다는 양론이 물론 당연히 있으시죠.
예.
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둘 다 광우병 또 이번에 이제 이 사태 그 두 가지가 근거가 약했다는 점에서 서로 유사한 점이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예. 예.